안녕하세요, 오원장입니다. 오늘은 중부승모근을 하겠습니다. 상부승모근, 중부승모근, 하부승모근 이렇게 세 개가 승모근인데 생각보다 굉장히 넓고 하는 일도 많지만 주로 움직이는 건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슈러그에서 상부승모근 위주로 많이 짧아진 경향이 있고, 그 외에는 대부분 운동을 보조하는데 오늘은 중부승모근 할 거예요. 동작 자체는 이제 견갑골 내전이지만 사실 견갑골 안으로 조이는 때는 뭐 가슴은 늘어나면서 능형을 같이 쓰기 때문에 꼭 승모근 중부만 일한다고 하긴 힘들죠. 그걸 좀 겨냥해서 롤핑을 할 겁니다. 네, 일단은 우리 중부승모근이 한 경추 칠 번에서 흉추 삼 번까지 기시가 되고, 요 극상근 얹어지는 견갑골 극으로 올라가서 옆으로 빠지거든요. 그래서 그걸 잘 몰라도 고개 숙였을 때 폭 튀어나온 부위 여기가 어떻게 여기쯤이 폭 튀어나온 부위가 이제 경추 칠 번이라고 그러는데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제일 튀어나온 부위가 경추 칠 번으로 쳐도 됩니다. 이렇게 경추 칠 번으로 치고, 그 다음에 흉추가 사실 흉추 십 번 어딘지 잘 모르잖아요. 열두 번째 갈비뼈 타고 올라가면 되긴 하지만 그럴 때는 견갑골, 이 사람 견갑골을 찾아봐서 견갑골 하각이 끝나는 부위에서 이대로 올라오면 여기가 흉추 팔, 구 번 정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경추 칠 번이고 이게 흉추 팔, 구 번이면 이 중간쯤이면 한 삼, 사 번 되겠죠. 정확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차피 손으로 넓게 훑을 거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얘를 움직였을 때, 견갑골 움직였을 때 끝을 보고 이대로 올라가서 여기쯤 표시하면 이게 이제 중간 요 정도가 흉추 삼, 사 번 정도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중부승모근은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 팔 쪽으로 그냥 훑으면 됩니다. 넓게. 근데 저는 손 크기가 커서 이제 한 번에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보통은 손 크기에 따라 다르니까 두 개를 겹쳐서 이렇게 갈 거예요. 그리고 이게 움직임이 견갑골을 안으로 조인다고 그랬잖아요. 저는 이제 조였다가 풀르는 방향으로 쭉 펴서 팔꿈치가 보이진 않지만 팔꿈치에 요 팔꿈치 끝 뼈로 벽을 밀어낸다. 벽을 저 카메라 쪽으로 밀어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좋아요. 자, 움직임 몇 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의외로 팔꿈치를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요 척추에서 팔꿈치가 카메라 쪽으로 멀어진다고 밀어보세요. 더 길게 이런 방향으로 멀어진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삼두근을 타진 않지만 때마침 좋게 여기 문신이 있는 점까지 약간 넘어간다 생각하고 갈 겁니다. 그러면 손 두 개가 요 상부 승모근 밑쪽이랑 중부 승모근이랑 승모근 하부 시작되는 부위 겹치면서 잘 훑어서 요 상완골까지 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얘는 밀어내는 쪽으로, 바깥쪽으로 펼치는 쪽으로. 이게 잘 안 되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이걸 할 거예요. 보통 우리가 조이기만 많이 하는데 펼치는 걸 잘 못하죠. 펼치는 걸 잘해야 조이는 거 잘 됩니다. 이걸 해볼 거고, 저는 이제 뭐 그 크로스 하는 거 추천하진 않는데 지금 보이는 방향에서는 여기서 이제 크로스를 할 건데, 이게 많이 힘들면 약간 대각선으로 머리 쪽 와서 침대에 맞춘 상태에서 손이 요 척추의 극돌기에서 시작하면 됩니다. 대고 뭉쳐서 요 극돌기에서 여기 있는 갈비뼈를 누른다는 생각으로 누르세요. 살짝 눌러서 누르는 힘을 갖고 그대로 뼈를 느끼면서 타고 가면 됩니다. 이건 절반 정도가 아니라 갈비뼈가 바로 밑에 있기 때문에 견갑골도 바로 밑에 있고, 여기까지 가고 힘을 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자, 팔꿈치를 펼치면서 견갑골 사이가 멀어지게 음, 한 번만 더. 자, 이렇게 중부승모근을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중부승모근을 해봤습니다. 피로나 견갑골 뭉침이나 안, 견갑골 안쪽으로 뭔가 능형근 쪽에 통증이 있을 때도 아주 해결 방법으로 좋으니까 꼭 해보시고 또 해보셔서 컨디션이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하부 승모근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